안녕하세요, 또리뷰입니다. 오늘은 올리브영 제품들로는 대체 불가능한 올리브영엔 없는 인생템 여섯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올리브영이 워낙 접근성이 좋고 많은 제품들이 입점되어 있어서 저도 굉장히 많이 이용하고 브이브이아이피를 몇 년째 유지하고 있는데요. 이 제품들만큼은 접근성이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는 저희 인생템들입니다. 다른 유튜버분들 영상에서는 잘 등장하지 않는 흔치 않은 제품들이라 보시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해볼게요. 첫 번째 제품은 로지피크 효소 파우더 클렌저입니다. 제가 올리브영에서 제일 유명한 효소 세안제 두 개를 다 가지고 있는데 둘 다 사용하면 즉시 피부결이 부들부들해지긴 해요. 근데 그 느낌이 좋아가지고 매일 썼더니 자극이 가서 피부가 뒤집어지더라고요. 그 이후로 무서워서 가끔 피지 많은 부위 위주로만 사용하고 있었고 더 이상 효소 세안제는 구매를 안 하려다가 후기에서 다들 이 로지피크는 자극이 하나도 없다고 하길래 구매를 해봤습니다. 근데 진짜 자극이 하나도 없어요. 요즘 매일 쓰고 있는데 피부가 예민해지거나 뒤집어지는 것도 전혀 없고 피부결이 즉각적으로 부드러워지는 효과도 셋 중에 가장 뛰어납니다. 효소 세안제가 원래 잘 맞으시는 분들은 진짜 강추드리고 다른 효소 세안제는 좀 자극적이었다 하시는 분들도 이 제품은 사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두 번째 제품은 닥터엘시아 오로라 쿠션입니다. 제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쿠션 평가에 굉장히 박해요. 진짜 쿠션 한 열 개 사면 한 개 성공할까 말까 하는 편인데 그런 제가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정착해서 지금까지 쭉 쓰고 있는 인생 쿠션입니다. 제 영상 보고 구매했는데 인생 쿠션 됐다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던 제품이에요. 제가 느낀 제일 큰 장점 네 가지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 바르기가 쉽습니다. 저희가 파데를 안 쓰고 쿠션을 쓰는 이유는 간편해서인데 기초 탄탄하게 해야 되고 양 조절 잘해야 되고 브러쉬나 스파츌라까지 써서 발라야 예쁘게 발리면 굳이 쿠션 안 쓰고 그냥 파데 쓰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이건 진짜 건성인 제가 세수도 안 하고 대충 발라도 안 뜨고 잘 발립니다. 두 번째로 수정 화장이 잘 됩니다. 저는 원래 파데를 쓰고 쿠션을 딱 수정 화장용으로만 썼었는데 그래서 기존에 깔아둔 파데랑 잘 섞이면서 수정 화장이 깔끔하게 잘 되는지 이걸 가장 중요하게 봤었어요. 근데 닥터엘시아는 수정 화장이 진짜 잘 돼요. 밤새 술 마시고 놀아도 이걸로 수정 화장 해주면 방금 화장한 것처럼 깔끔하게 수정이 잘 됩니다. 세 번째로 속광이 도는데 커버력이 좋습니다. 제가 그 다음으로 중요하게 보는 게 커버력이에요. 그래서 원래는 세미매트만 고집했던 게 글로우한 쿠션들은 어쩔 수 없이 커버력이 낮을 수밖에 없어서인데요. 이건 진짜 신기하게 속광이 도는데 커버력이 좋습니다. 글로우한 것 치고 좋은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커버력이 좋아요. 홍조 정도는 당연히 다 가려지고 기미 잡티들도 굉장히 잘 가려줍니다.
네 번째로 피부 표현이 예쁩니다. 사실 쿠션은 파데의 밀착력이나 피부 표현 등을 못 따라한다고 생각해서 저는 진짜 간단한 외출에도 무조건 파데 바르고 나갔었거든요. 지금도 풀 세팅할 때는 파데 바르고 수정 화장용으로만 쿠션을 쓰긴 하는데 이젠 간단한 외출에는 그냥 이것만 바르고 나갑니다. 그 정도로 피부 표현이 예쁜 쿠션이에요. 제가 진짜 쿠션 추천해달라고 하면 항상 이 제품 추천해드렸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제가 공부한 적도 없는데 저한테 이 쿠션 질문이 계속 들어왔었어요. 그래서 그냥 제가 최저가 기획전을 가져왔습니다. 이월 이십이일 토요일 오후 여덟 시부터 이십팔 일까지 진행하고요. 옵션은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 전 옵션 무료 배송입니다. 이벤트도 네 가지 준비했는데 이 수딩 마스크가 진짜 좋아요. 일 일 일 팩하기에도 부담 없는 제품이니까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에 처음으로 리뷰 이벤트도 준비해봤는데 십만 원 상품권은 백화점, 배민, 스벅 중에 원하시는 걸로 선택할 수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컬러는 십삼 호, 이십일 호, 이십삼 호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쿠션 선택할 때 가장 고민되는 게 컬러 선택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색상 비교 원하시는 쿠션 질문을 받아서 비교를 해왔습니다. 제 총평을 말씀드리자면 십삼 호는 십삼 호라기엔 좀 어둡습니다. 타 브랜드 십칠 호랑 비슷해요. 이십일 호는 딱 정석 이십일 호입니다. 밝지도 않고 어둡지도 않아요. 이십삼 호는 이십삼 호라기엔 좀 밝습니다. 타 브랜드 이십이 호랑 비슷해요. 저는 이십이 호고 이십일 호랑 이십삼 호 둘 다 쓰고 있는데요. 이십일 호는 풀 세팅할 때 수정 화장용으로 씁니다. 저는 풀 세팅할 때 토너 베이스에 토너 파우더까지 쓰기 때문에 풀 세팅할 때는 이십일 호가 맞아요. 이십삼 호는 간단한 외출할 때 베이스용으로 씁니다. 이십이 호인 제가 쓰기에 전혀 어둡지 않고 딱 좋은 컬러예요. 쿠션 자체가 호불호가 가장 많이 갈리는 제품군인데 정말 강경 매트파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만족하실 만한 쿠션이니까요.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이랑 댓글 참고하시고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 제품은 헤브블루 컨실러입니다. 원래 제 인생 컨실러는 웨이크메이크 제품이었어요. 한 이십 통 넘게 썼었고 쟁여둔 것도 열 통 정도는 있었는데 이 제품 때문에 쟁여뒀던 거 다 버렸습니다. 이미 여러 번 제 영상에 나온 제품이고요. 커버력이 높은 제품들은 그 특유의 텁텁한 느낌과 피부에 답답한 느낌이 있는데 이 제품은 그런 게 전혀 없어요. 그리고 성분도 좋은 편이라 트러블 피부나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도 잘 쓰실 수 있는 컨실러입니다. 현재까지 열 통 넘게 사용을 했고 또 항상 이렇게 쟁여두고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. 더 좋은 제품을 찾기 전까지는 쭉 사용할 생각입니다. 네 번째 제품은 모브닝 틴트입니다. 제가 글로우 립을 좋아해서 올리브영에 있는 글로우 립도 또 많이 써봤고 또 최근에는 인스타에서 립 추천을 받아서 올리브영이랑 시코르까지 가서 정말 다양한 글로우 립 테스트를 해봤었거든요. 근데 진짜 광은 모브닝이 원탑입니다. 광이 정말 예쁘고 또 그 광이 오래 지속돼요. 제가 이거 바르고 입술 필러 맞았냐는 소리도 열 번 이상 들었고 심지어 남자인 친구들도 너 입술에 뭐 했어? 라는 소리를 할 정도로 다른 글로우 립들이랑 차원이 다른 광이 납니다.
이 제품도 항상 이렇게 쟁여두고 쓰고 있는 제품이고 글로우립 좋아하신다면 꼭 써보시길 추천드릴게요. 다섯 번째 제품은 오아다 패드입니다. 제가 감사하게도 또리뷰하면서 패드 선물을 정말 많이 받아서 유명한 패드들 많이 써봤는데요. 수분감은 오아다 패드가 압도적으로 일 위입니다. 이게 저 혼자만의 느낌이 아니고 저번에 공구했을 때 구매하셨던 분들도 정말 많은 패드를 써봤지만 오아다가 일 위다 이런 후기가 정말 많았어요. 수분감을 꽉 채워주고 또 그 수분감이 오래 지속됩니다. 그래서 화잘먹 패드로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뭘 발라도 화장이 뜬다 하시는 분들은 꼭 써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저한텐 진짜 없으면 안 되는 제품이라 저도 제 공구에서 이만큼 쟁여두었어요. 여섯 번째 제품은 래쉬 에딕트입니다. 제가 예전부터 올리브영이나 샵에서 파는 영양제들 정말 많이 써봤는데 이 제품처럼 빠르고 확실하게 효과가 나타나는 제품은 처음이었어요. 삼 년 전에 이걸 처음 쓴 이후로 단 한 번도 다른 속눈썹 영양제 산 적 없고요. 평소에 속눈썹 붙인 거냐는 소리 정말 자주 듣습니다. 다른 속눈썹 영양제들에 비해서 정말 비싸긴 하지만 그만큼 효과가 확실한 제품이라 매번 속눈썹을 붙이거나 연장한다 하시는 분들은 그 비용으로 래쉬 에딕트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!